반갑습니다. 피쇼입니다. 아침 여섯 시 반에 저희 집에서 이렇게 일출을 보면서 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최근에 일, 이 주 정도 고민이 있었거든요. 어떤 고민이냐라고 하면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이 어떻게 될 것인가, 특히 제가 거주하는 부산 그리고 울산을 포함한 창원이라든지 어, 현장에도 많이 돌아다니고 소장님들이랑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했습니다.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울산과 부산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Strong Buy 시그널을 보내드립니다. 왜냐라고 하면 지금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대출 규제를 하고 있죠. 대출 규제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수요는 탄탄하게 받쳐지고 있는데 이십오 년도에 전국적으로 입주 물량이 적습니다. 특히 부산, 울산 쪽에는 매수 심리를 점점 좋아지고 있고 공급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공급이 다 줄어 있거든요. 거기에 플러스 전월세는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 상급지의 매매가 십억짜리 아파트라고 하면 전세는 한 사억 정도에 맞춰질 거고요. 특히 월세가가 코로나 그 이후부터 계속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기존에 백이십 하던 것들이 백오십에 맞춰져 있거든요. 이게 보이지 않지만 길게 보시면 현재 오르고 있다. 전월세 가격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공급 대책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전세를 산다 아니면 월세를 산다 라고 했을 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기준금리의 방향성은 점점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 취득세라든지 각종 규제는 묶여 있습니다. 정부에서 대출을 안 한다라고 하지만 수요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결국 억눌려서 이게 이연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즉 밀리는 겁니다. 이십사 년도에 집 살려고 했는데 안 된다라고 하면 이십오 년도나 아니면 보통 전세가 이 년이니까 이십육 년도에 사는 분이 많겠죠. 아, 이런저런 대외 환경 그리고 부동산의 수요와 공급을 좀 고민을 해봤을 때 내년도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특히 부산, 울산에 집을 가지고 계시는데 주변의 지인이 집을 팔려고 한다 그러면 절대 말리십시오. 부산의 상급지 기준으로 천 세대 이상 아파트를 실거래가를 한번 보십시오. 이제 집주인들은 더 이상 호가 내리지 않고 칠억 했던 것들이 팔억에 찍혀 있고, 그리고 팔억 했던 것들은 구억에 찍혀 있고, 이런 실거래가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내년 하반기가 된다, 공급은 억눌려 있는데 상급지로 이동하는 수요, 상급지에 전세 살고 있는 수요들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전국적으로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입주 물량이 적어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는 잘 이용해야겠죠. 그러므로 부산, 울산에 거주하신다 라고 하면, 그리고 집을 매도할 계획이 있으시다 라고 하면 절대 지금 파시지 마시고 이십오 년도 하반기 이후에 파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특히 부산 그리고 울산의 Strong Buy 시그널이 점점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른 아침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더 유익하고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